비유하자면은, 그죠? 공화사란 말은 공자는 공장 뜻이잖아요. 장인을 말합니다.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 우리 이준 선생님처럼 글씨를 잘 쓰는 사람. 서예가, 어? 프로, 프로, 프로. 프로 서예가를 공화사. 어? 공화사가, 그림 잘 그리는 프로가, 전문가가 불능지 자신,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의 마음을 알지 몰라. 어? 그지만은 자기 마음을 유, 마음을 통해서, 마음을 말미암아서 뭡니까? 고화, 마음이, 마음을 통해서 그림이 그려져. 응? 제법성, 모든 진리도 이처럼 이루어진 것이다. 자, 더 나가 봅시다. 좀 더 읽어보면서, 그죠? 따라하면 심요공화사, 능화제세간, 오원실종생, 오원실종생, 무법이 부조. 자, 심, 마음 동그라미. 아, 마음 말하려고 그랬구나. 어, 그림 그린 사람 누구냐? 마음이구나, 마음. 마음. 응? 마음은 마치 뭐 같냐? 그림 잘 그린 사람 같아. 자, 여러분, 잠자리 되기 전에 수많은 빌딩 지었다 부쉈다 하죠? 건축가 아니요? 수많은 거 했다 말았다 하죠. 그죠? 전문가 아니요? 근데 그게 현실 속에 돼야 안 돼. 그죠? 아무튼 공상이라 그러는데 이게 실제로 노력하면 되는 수가 많이 있어. 그죠? 공상이 현실이 된 수가 있어. 이게 에스에프 공상 세계가 지금은 현실 돼버리잖아요. 어? 불가능이 없어. 그걸 개발하고 하려고 애를 쓰면 되는데 안 하고 포기해버리고 놓아버리니까 안 되는 거야. Understand? 음. 자, 능화제세간 마음이 세간, 우주를 막 그려. 어? 마음이 우주를 막 그려. 우리 마음으로 어떻습니까? 저 천상 갔다 극락 갔다가 마음대로 가잖아요. 막 그려내, 만들어내. 오원실 종생, 오원도, 오원도 모두가 다 실, 실제로, 실제로 종생, 마음 따라 일어난다. 색, 수, 상, 행식도 마음에서 일어난 것이다. 종, 따를 종, 마음 따라서, 따라서 생겨난 것이다. 응? 무법이 부조는 무자, 불자가 이중부적이죠. 하지 않는 게 없다 강조니까 무, 무, 무자, 불자 빼버려. 법. 어떤 대상마다, 어떤 것마다 만들지 못한 것이 없다 그 말이야. 다 만들 수 있다. 뭐가? 마음이. 뭐가? 마음이. 뭐가 만들어내? 마음이. 무법이. 법마다 만들지 못한 게 없다. 마음으로는 아프리카 난민 구호 마음대로 하고 있잖아 지금. 그래 안 그래? 오존층 파괴된 가서 막 붙여놓고 싶잖아 이렇게. 남극 북극에 얼음 녹은 가서 붙여놓고 싶잖아. 그래 안 그래요? 마음은 그지? 마음은 가득하지. 그 마음. 자, 그 다음에 따라합니다. 여심불여기 여불중생년, 응지불여심, 체성계무진. 예, 마치 마음, 마음과 같이 불, 여, 불, 여심, 불여기. 마음과 같이 부처님도 그렇게 그래. 마음 속에 있는 아까 말씀드린 깨끗한 마음, 응? 무구식, 응? 청정식, 아마라야식, 그것도 그래 마찬가지야. 그죠? 여불중생, 부처님처럼 중생도 그래. 중생도 그래. 응지불여심, 마땅히 알아야 된다. 강조, 응지, 동사가 먼저 나왔죠. 아세요? 알아야 한다. 부처님과 마음, 체성계무진. 그 본래 연결된 본바탕, 체성은 무진, 다 같은 곳이다. 이게 부처가 나오는 본바탕, 밭이 있는데 밭에다가 뭡니까? 콩 씌우면 뭐가 날까? 콩이 나. 깨 씌우면 뭐가 날까? 깨가 나. 그치, 맞지요? 어? 바탕은 같다. 중생이 나오는 바탕, 또 부처가 나오는 바탕 같아. 거기 부처가 나오는 바탕에다가 부처를 심어놓고 발심해가지고 꾸준하게 계속해서 바람이 해가면 누가 열려? 부처가 열려. 응? 그죠? 근데 심어놓고 안 가꿔버리면 죽어버려. 그럴까 안 그럴까? 이제 발심하고 그냥 말아버려. 그러면 싹이 안 나버리잖아. 어? 성장 안 해버리지. 그죠? 키워지지가 않죠. 공덕이 안 자라나죠. 요 기절에 대해서 육십 권 환경에서 더 멋있는 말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따라할까요? 여심불여기, 여불중생년, 심불급 중생, 시삼무차별. 이게 더 유명한 기절이야. 육십 권 화엄경에 나온 거. 자, 심불급, 급자는 and, 마음과 부처와 and, 그리고 중생. 이 셋은 차별이 없다. 저 보세요. 마음 밭이 있으면은 깨달으면 누구라 그랬어? 부처. 마음만 못 깨달으면 누구라 그랬어? 중생. 그죠? 차별이 없다 그랬지. 요 말이 그 말이. 그래서 마음을 깨달으면 부처, 못 깨달으면 중생. 이게 마음이라는 데는 차별이 있어 없어? 없잖아요. 마음에서 뭐가 나왔어? 부처도 나오고 중생도 나오고 범부도 나오고 성인도 나오고, 응? 지혜도 나오고 어리석음도 나오고. 그 다음에 약인지심행, 보조제세간, 시인즉 견불, 요불진실성. 약인, 만약에 사람, 인자는 누구라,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심행, 마음에 대해서, 그죠? 시, 지, 심행, 심행을, 마음을 안다면 보조제세간, 모든 우주를 보, 조, 널리 비출 것이다. 깨달음의 빛을 비출 것이다. 그죠? 시인즉 견부. 이 사람은 뭐냐? 부처님을 본 사람, 깨달은 사람이요. 그죠? 요불 진수. 요, 요자는 깨달았어. 뭐야? 부처님의 진실한 본성을 깨달은 사람. 즉, 이 사람은 마음을 깨달은 사람이다. 이해되십니까? 누구든지 마음, 심행, 마음을 알면은, 일체유심조, 마음을 깨달으면은, 깨달으면은 바로 이 사람이 뭐냐? 온 우주를 밝힐 만한 사람이다. 누구냐? 바로 부처님이다. 이게 마음을 깨달으면 누구야? 부처. 여러분도 마음 깨달으면은 우주를 밝히는 뭐가 돼? 빛이 된단 말이지. 누가 돼? 성인이 된단 말이지. 누가 돼? 스승이 된단 말이지. 그죠? 자, 심부주어 신, 신부주어, 심부주어 신, 신역부주심, 이능작불사, 자재미증유. 마음은 몸에 있지 않고, 예? 또 몸 또한 마음에 있지 않아. 몸과 마음이 우리는 몸 따로 마음 따로 생각을 해. 예? 그지만은 마음 깨달으면은 몸도 다 깨닫게 돼. 그래서 능히 불사를 만들어. 즉 진리를 만들어내. 그래서 진리 만들면 누구냐? 자유자재한 사람 또는 무예인. 무예인 배웠죠? 걸림이 없어. 깨달으면 어떤 사람이냐? 우주를 집으로 삼아, 허공을 이불 삼아, 산을 베개 삼아, 어? 바다를 침대 삼아. 멋있잖아, 그지? 이게 다시 말하면 자유자재. 어디에 가더라도 맞지 않는 곳이 없고 어울리지 않는 곳이 없어. 어디에 가더라도 통하지 않는 곳이 없어. 이게 바로 무예인이다. 이해되십니까? 그 미증유란 말은 일찍이 일찍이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 정말로 희한한 희유한 일이다. 이 말이 미증유란 말입니다. 자, 다음에 약인 요교지 삼세일체불 응관법계성 일체유심조. 만약에 누구든지, 사람은 자는 동그라미 치고 누구든지, 사람이 누구라고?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 요지, 요지는 안다면, 깨달은다면 뭐야? 삼세일체불. 삼세는 과거, 현재, 미래 부처님. 모든 부처님. 삼천배 하잖아요. 과거의 천부처님, 현재의 천부처님, 미래의 천부처님. 예? 삼천분에게 한 번씩 절하니까 몇, 몇 번이 돼? 삼천배. 그분들 왜 부처가 된지 알, 알려고 하느냐? 한다면은 뭐냐? 응관법계성. 응은 반드시, 관, 관찰해봐라. 잘 바라봐라. 잘 생각해봐라. 어?
뭘? 법계의 성. 법계성 밑줄고 마음이다. 뭐라고? 마음. 마음의 본성. 아까 말하는 함장식 제팔식 가운데에서 의미가 없는 것도 있지만은 더러운 것도 있지만은 그 가운데 암말라야식, 백정식, 무구청정식, 맑고 깨끗하고 고요한 마음. 그 마음으로 꽉 채워봐라. 법계성을 깨달아라. 요지, 약인 요교지. 만약에 사람이 법계성을 깨달은다면은, 응? 삼세일체를 알게 한다면 법계성을 깨달아라 말이야. 깨달아라, 깨달아라. 법계성품을 확실하게 마음을 깨달아라. 알고 보니까 이 모든 건 전부 다 마음이 만들어낸 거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체유심조. 뭐라고? 일체유심조. 이런 구조를 모르고 그냥 읽어가지고는 속에서 뱅뱅 돌기만 하고 긴가민가 긴가 하지만은 여러분들은 앞에서, 그죠? 예? 두 보살님들이 말한, 예, 뭡니까? 팔식에 대해서 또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 들었기 때문에, 아, 일체유심조가 뭐냐? 공을 깨달은 지혜를 말하는구나. 뭘 말한다고? 이게 우리 마음속에 번뇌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이게 부지런히 수행해서 번뇌 망상을 다 제거한, 응? 청정무구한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 그걸 다른 말로 중국에서는, 동양에서는 평상심시 돌아겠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자비심을 가지고, 자비심을 가지고, 자비심을 가지고 하나라도 깨달아, 뭡니까? 깨우쳐가지고 부처가 되게 만들려고. 왜 부처인 줄 모르고 살고 있냐? 요 내용을 십행품에서 뭡니까? 십행품에서 낱낱이 정말로 간절한 마음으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부처인데 왜 모르고 있냐면서 찾아가가지고 도와주고 구제해주고, 응? 뭡니까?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십행품 내용입니다. Understand? 흥미진진하겠다. 그죠? 어, 그죠? 자, 다음 시간 이어서 하겠습니다. 합장하시고 부처님 감사합니다. 자, 부처님 가르침에 감사합니다. 자, 스님 감사합니다. 서로 마저 도반님 감사합니다. 금생에 성불하세요.